시스템에서 매월 급여를 산출하면 급여 대장 및 급여 명세서 등을 출력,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인사 메뉴에 입력한 급여 기초 정보를 기준으로 산출할 수 있어요. 급여 메뉴에 급여 계산 탭을 클릭합니다. 작업할 급여 연월을 선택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급여 연월이 변경됩니다. 현 재직 중인 교직원 목록이 자동으로 추가되어 조회됩니다. 급여 계산을 하지 않는 교직원이 있을 경우 해당 교직원을 체크 후 삭제 버튼을 클릭하면 목록에서 삭제되며, 급여 계산 대상자를 추가할 경우 상태와 추가할 교직원명을 입력 후 급여 계산 대상 개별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목록에 추가됩니다. 교직원 전체 체크 후 급여 계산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전월 급여 가져오기 항목은 전월에 산출한 급여 내역을 복사할 수 있고, 급여 항목 재계산 항목은 인사 메뉴에 입력된 급여 기초 정보를 바탕으로 계산합니다. 급여 재계산 버튼을 클릭합니다. 수정 여부 항목에 수정이라고 표시된 항목은 저장이 필요한 경우에 뜹니다. 내역을 저장하지 않을 경우 해당 내용이 없어지므로 꼭 확인해주세요. 전체 체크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급여 계산한 내용이 시스템에 저장됩니다. 개인별 급여 항목을 체크하면 우측 화면에 개별 상세 내역이 조회됩니다. 이 화면에서 상세 내역을 직접 수정할 수 있으며 수당을 지급하는 경우 해당 칸의 금액을 입력합니다. 아직 수당 항목을 만들지 않았다면 설정 메뉴에 급여 항목 설정 메뉴에서 수당 항목을 생성해주세요. 입력한 기본급과 매월 지급하는 수당의 합계 금액으로 통상 임금이 자동 계산됩니다. 이 통상 시급 기준으로 시간 외 수당 금액을 계산할 수 있어요. 기본 근로시간 외에 추가 근로시간이 발생한 경우 연장 근로시간과 야간 근로시간, 휴일 근로시간 항목에 초과 근로시간을 입력하면 각 추가 근로시간 지급액 칸에 금액이 계산되어 보여집니다. 시간외 수당 금액을 직접 수정하실 수도 있어요. 별도 수당 입력 시 시간외 수당과 퇴직금을 입력한 수당 포함해서 재계산합니다. 수당 입력한 교직원을 체크 후 급여 계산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급여 항목 재계산 항목을 체크하고 작업 내역에 시간외 수당과 퇴직적립금만 체크 후 급여 재계산 버튼을 클릭하면 체크한 내역만 재계산됩니다. 급여 내역을 수정한 교직원을 체크하시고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수정한 내역을 저장합니다. 교직원을 체크하고 급여 대장과 급여 명세서, 은행용 지급 명세서 출력 버튼을 클릭하면 체크한 교직원의 급여 관련 서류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